રેલવે 메리 크리스마스! 도들었지 아, 땡큐. 떠피이요 네, 들어가실게요. 네. 고시. 고생 많으셨어요, 네, 빠르게 드실게요. 빠르게 좀이해주세요 지나갈게요. 조금만 들갈게요 이 쪽만 들어가겠습니다 네, 시 바로 올라가주세요 영복씨 새봉 많이 a 으세요 해피니어요. 해피니어 한번 a 해주시면 안돼요? e a r Happy n 어 w 해피니어 해피니어. y New Year. Happy 좀주켜주세요 r Happy New <laughs> <Year. 웃음> 여기 막혔어. 안 돼. 여기 막혔어. 어, 한 발씩만 들어갈게요. 위험해. 왼쪽으로. 앞 먼저 가세요. 가세요. 앞에 좀 나오세요. 아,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자, 아, 밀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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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 사람들 줄서 계시잖아요. 뒤에 서 있는 분들 나오세요. 계시 나오세요, 여기. 서 계시니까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만 할게요줄서 계시니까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 기자좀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기자좀 아, 비켜주세요. 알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저희 길 나와주세요. 여기 나오세요! 아, 비니스 거. 나가세요! 중사시요 어, 나오세요! 중사 네, 네, 뒤로 이동할게요! 어, 뒤로 막아주세요 뒤로 조금씩만 이동할게요 뒤로 가세요! 옆에 보시안 됩니다. 이동하실게요! 이으로 뒤로 이동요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이동 좀 해주세요 네, 조금만 이동 해주세요 다른 승객분들 다른 승객 뒤로 가주세요 뒤로 어? 가세요 뒤로 네. 가세요 뒤로 가세요 연결해 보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겠습니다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 뒤로 요